하지 말라. 하지 마, 이 개새끼야!
공수편비.
어?
용서를 빌어라. 자, 공수편비.
뭐지?
위에서 계속 있는데 붙을 리가 있을까요?
네요.
모르고. 오.
그런 모습을 볼 수 있는 영상이라니 정말 영롱하군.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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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손이 미끄러졌네.
아, 왜 나가세요?
해야겠네요.
왜 나가세요?
오, 그 상태로 있어보세요.
뭐야, 이거 나잖아, 왜?
근데 딱 이거 안돼.
이제는 지금부터 제 겁니다.
날 이렇게 난파시키다니.
Look at the cleanse, look at the moves! Faker, what was that?
全集中、水の呼吸、七の型、雫波紋好き。내 자취를 돌파하지 못. 용서를 빌어라.
좆됐네.
치치는 웃을래요.
치치는 웃으면
정말 귀여워.
아, 당신이 곁에 있어서 그래요.
이게 하늘의 이치다.
그럼 이제 알려드려도 되겠네요. 짜잔! 다시 속으신 거예요. 어라? 짜잔! 응? 몰랐어. <laughs> 어디 보자. <laughs>